오늘 사자성어로 배우는 역사는 밥상을 눈썹까지 들어올려 받치는 거안제미입니다. 거안제미, 들 거, 책상 안, 가지런할 제, 눈썹 미. 거안제미는 밥상을 들어 눈썹에 맞추다라는 뜻으로 후한서 양홍전에 나오는 말인데 남편을 공경함으로써 내외가 서로 신뢰를 쌓고 가정을 화목하게 함을 이르는 교훈의 말입니다. 내외가 서로의 장점을 알아봐 주고 마음을 함께하는 것, 그로부터 비롯된 신뢰와 공경, 그리고 사랑까지 이런 이상적인 부부의 모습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중국 후한때 양홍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가난했지만 열심히 공부하여 학문에 깊이가 있었고 절개가 꿋꿋해 모든 사람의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양홍은 어려서 부모를 잃고 가난한 생활을 해왔지만 굶주린 삶 속에서도 태학을 마쳐 많은 학식을 쌓게 되었고 태학을 마친 후 관직에 나가지 않고 들에서 돼지를 기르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주의로 화재가 발생하여 여러 이웃들에게 피해를 입히게 되었는데 그는 자발적으로 피해자들을 찾아다니며 자기가 기르던 돼지로 손실을 배상하고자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돼지로는 보상이 부족하다고 하자 양홍은 그의 집에서 일을 해주는 것으로 보상을 보충해 주었는데 이런 소식이 온 마을에 전해지자 사람들은 모두 감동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양홍이 평범한 인물이 아니라고 하며 그에게 일까지 시켰던 그 사람이 지나쳤다고 비난을 했습니다. 얼마 후 그 사람은 양홍의 성실한 태도를 깨닫고 자신의 집에서 일을 그만해도 좋다고 하며 받았던 돼지까지 돌려주려고 했지만 양홍은 돼지를 끝내 사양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년 동안 생활하자 마을 가까이 사는 사람이든 멀리 사는 사람이든 모두 양홍이 학식이 있는 농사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 딸을 그에게 시집 보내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양홍은 이를 모두 거절했는데 같은 현의 맹대인이라는 갑부가 살고 있었는데 부족한 것이 없었지만 딸이 시집을 가지 않으려 한다는 것이 늘 마음에 걸렸습니다. 한편 맹대인의 딸 맹광은 피부가 검고 뚱뚱한 여인이었는데 그녀는 나이 30이 넘는 처지에서도 양홍 같은 훌륭한 분이 아니면 절대로 시집을 가지 않겠다며 버티고 있었습니다. 이에 그녀의 부모가 할 수 없이 양홍에게 청혼을 했는데 그러자 양홍은 그 처녀의 뜻이 기특해 그 처녀에게 청혼을 했고 곧 결혼을 했습니다. 그들이 결혼하는 날 맹광은 예복을 곱게 차려입었는데 양홍은 그것을 못마땅하게 여겨 일주일이 지나도록 그녀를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색시가 궁금해 그 까닭을 물었는데 양홍은 내가 원했던 부인은 비단 옷을 걸치고 짙은 화장을 하는 여자가 아니라 누더기 옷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깊은 산속에서라도 살 수 있는 여자였다고 했습니다. 맹소저는 남편의 생각을 단번에 알아차리고 그에게 그때까지 초야를 치르지 않아 미처 혼례복을 갈아입지 못했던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말을 마치자마자 맹소전은 내실로 들어가더니 머리 장식을 빼버리고 평범한 옷으로 갈아입고 채소 바구니를 팔에 걸고 나왔고 양홍은 이 모습을 보고 매우 기뻐했답니다. 그 후부터 맹광은 화장도 않고 산골 농부 차림으로 생활하다 남편의 뜻에 따라 산속으로 들어가 농사를 짓고 배를 짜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양홍은 농사 짓는 틈틈이 시를 지어 친구들에게 보냈는데 그 내용 중에 후한의 조정과 황실을 비방한 대목이 문제가 돼 목숨이 위태로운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는 오나라로 도망쳐 그곳의 명문가인 고백통이란 사람에게 몸을 의탁하고 방앗간지기 노릇을 하며 근근히 생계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나 방앗간에서 일을 마치고 돌아오면 아내는 싫은 내색 없이 밥상을 차리고 눈썹 높이에 맞춰 들어올려 남편에게 공손히 바쳤다는데 팔힘이 장사였나 보네요. 이런 부부의 모습을 본 고백통은 큰 감명을 받아 그들에게 새 보금자리와 생활터전을 마련해줘 그들을 도왔고 그 덕에 양홍은 수십 편의 책을 저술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식들도 낳고 잘 살다가 양홍이 병으로 세상을 떠나자 그때야 비로소 맹광은 자식들을 데리고 고향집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거안제미는 이처럼 양홍과 맹광의 이야기에서 비롯됐는데 훗날 사람들은 금실이 좋은 부부를 가리켜 양맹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공손히 받드는 것을 일러 거안제미 또는 홍안상장이라고 했습니다. 홍안상장은 양홍이 차린 밥상이란 뜻인데 중국 최고의 소설이라 일컬어지는 홍루몽에도 나옵니다. 귀머거리 남편과 눈먼 아내가 가장 행복한 부부라는 러시아 속담이 있는데 잘못 보고 들어도 감싸주는 부부의 정이 깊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맹광은 황제의 처 몽호, 제나라 선왕의 왕후 종리춘, 동진의 명사, 허윤의 처 완씨와 함께 중국의 4대 추녀로 불립니다. 피부가 검고 몸이 비대하고 힘이 장사인 여자로 남성들이 바라는 아름답고 매력적이며 여성미가 물씬 풍기는 그런 여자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런데 양홍은 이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고 그녀가 화려하기보다는 자신과 함께 어려운 삶을 씩씩하게 헤쳐나갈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양홍을 바라보는 맹광은 남편의 가난을 부끄럽고 불편하게 여기지 않았을 뿐 아니라 그의 높은 학식과 곧은 절개를 높이 평가했음이 분명합니다. 거안제미와 유사한 말로는 위에서 본 홍안상장 외에 거안상장, 맹광거안, 맹광형차, 제미형차포군 등이 있습니다.
지압이 밭떨나 뒤 밥꼬리 이곳가. 밥상을 들어디 눈썹에 맞춰이다. 친콘이 고마우시니 손이시나 다실까.
이 시조는 무릉속집에 실려있는 조선 중종 때 일명 무릉도인으로 불렸던 주세봉 선생의 시조로 오륜가의 그 네 번째 부분인 부부유별인데 거안제미가 드러나 있습니다. 이 맹광의 고사에서 허술한 옷차림을 가리켜 형체포군이라고 하며 형처라는 말도 생겼는데 형처란 남에게 자기 아내를 낮추어 이르는 말입니다.
오늘 사자성어로 배우는 역사는 밥상을 눈썹까지 들어올려 받치는 거안제미였습니다.